반갑습니다. 트러블 드림 컨설턴트 대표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번 시간에 이어서 어, 윤간호사가 아이를 임신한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의문점이 있을 줄 압니다. 이 의문점을 가지고 질문으로서 답변을 받고 여러분들의 꿈풀이법을 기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질문하십시오.
네, 선생님.
예.
여기 간호사에게 천도라는 방법을 사용하셨는데 천도가 정확하게 무엇인가요?
예. 예. 천도라는 이런 겁니다. 어, 천도라는 것은 어, 살아있는 우리 일반 사람 있죠?
네,
일반 조상에게 천도한다는 말 들어보신 적이 있습니까?
네,
조상이란 돌아가신 분이죠?
네,
예,
돌아가신 분은 무덤이 있는 분도 있고 무덤이 없는 분도 있어요.
네,
예,
그럼 제사 지낼 때 위패 안 씁니까?
네, 네,
그 조상 지, 제사를 지낼 때 위패를 쓰듯이 그 자기하고 합이 맞는 조상에게 위패를 써서 어, 기도를 하는 법인데요.
네,
뭐 종교인들에 따라 틀립니다. 어, 종교인들에 따라 틀리는데 주로 기독교 같은 경우에는 제사를 지내지 않죠.
네.
그런 경우에는 또 그 사람들 나름대로 기도법이 있고, 또 그 다음에 주로 여기에는 천도는 주로 불교인들이 주로 사용을 많이 해요.
음. 자기랑 합이 맞는 조상인지는 어떻게 하나요?
자기와 합이 맞는 조상을 어떻게 찾느냐 하면은 원래 역학으로 찾는 법이 있고요.
네,
또 안 그러면은 어, 어떤 사람들이 목적이 있죠.
네,
어떤 사람들은 뭐 돈을 버는 목적이 있고, 어떤 사람은 공부, 어떤 사람은 직업, 또 어떤 사람은 심지어는 질병, 여기에 관계되는 질병이 뭐 의사가 병을 고칠 수 있기 때문에 자기 조상 중에 어 뭐 허주희 같은 분, 이제마 같은 분 있죠.
네, 음, 네, 네, 네,
뭐 요즘 같은 마이, 뭐 그런 유명한 사람들이 있, 있거나 그런 분들의 위패를 모셔서 어, 위패를 쓰는 겁니다.
네.
예,
어, 써서 어, 자기하고 일정한 기간 동안 기도를 하게 되면, 기도를 하게 되면 거기에서 꿈이 제작이 되죠.
아, 네,
나중에 꿈 제작법 또 따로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그렇게 제작이 되면 그 꿈 속에서 연파가, 그러니까 그 연파로서 그 내용을, 미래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음,
그렇게 됐을 때 그 애를 놓을 수 있다, 안 있다 하는 것은 꿈속에서 영상을 보듯이, 그 우리 그 컴퓨터 틀면은 뭐 나오죠.
네,
예,
요즘 유튜브 치면 뭐 무슨 영상이 안 나옵니까?
네,
예,
마음속에 유튜브로 생각하면 되겠죠.
네.
예,
이것이 바로 어 지금 천도가 조상의 연파를 와 나의 연파가 마주쳐서 영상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예. 그러면 선생님,
그럼,
예, 예,
거기에요. 기독교인들 같으면 내가 지금 경제가 좀 필요하다.
예, 예.
그러면 그쪽으로 기도를 하고 꿈을 꾸면은 그렇게 해서도 풀어를 줍니까?
기독교인들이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도 기도 안 했습니까?
네.
예.
사십 일간 광야에서 기도를 했습니다.
예.
기도를 했고 또 모든 그 기독교인들이 기도를 많이 합니다.
예.
기도를 왜 하냐면 교회 만날 기도 안 해요?
네.
예.
수요일 정도 기도합니다.
예.
또 일요일 또 기도하지요.
네.
예.
기도를 하게 되면 여기서는 기도하는 거에 있어서 목적을 가지고 기도를 보통 할 거 아니에요?
네.
예.
근데 그걸 하면 꿈을 꿉니다.
네.
예.
근데 꿈을 꾸는데 저는 기도를 해서 얻어진 결과인 꿈을 더 영상화시키는 거죠.
음.
예를 들어 보면 여러분들 음식 먹죠?
야.
네.
예.
그 짬밥 안 나와요?
네.
음.
짬밥 그걸 가지고 연료나 사료나 비료 만든다 이래 생각하면 어떻습니까?
아.
버릴 게 없죠?
네.
예.
근데 비료를 쓰든 사료를 쓰든 짬밥을 하든 하지 않아도 그것은 쓰레기로 버리는 거 아니에요?
예.
네.
음식 쓰레기 얼마나 냄새나고 많은 그 경비가 듭니까?
네.
그걸 만약에 사료를 만들면 짐승을 먹이니까 일석이조죠.
네.
예.
음.
마찬가지입니다. 이 기도 여파로 생긴 것이 꿈인 거죠.
야, 그렇구나.
아.
잘 알았습니다.
예, 예. 또 질문하십시오.
예, 선생님, 저 딸 아이를 순산할 것을 어떻게 알았습니까?
예. 아, 여기에 보면 꿈 내용에서 어, 유리로 된 성이 보였다 했죠?
네.
예.
근데 그 속에 여자아이가 뛰어놀고 있었다 했죠?
예.
네.
근데 그 여자아이가 나이가 두세 살이라 했지 않습니까?
네.
그럼 두세 살이니까 이와 삼이라는 숫자가 있죠?
예.
네.
그럼 유리로 된 성, 유리는 찹습니까? 안 찹습니까?
예.
차갑죠.
찼기 때문에 윤간호사 몸은 사실은 골반이 좀 삐뚤어진 겁니다.
예. 예.
아.
왜 골반이 삐뚤어졌느냐 하니까 어, 골반이 삐뚤어졌기 때문에 몸이 차가운 겁니다.
네.
예.
유리가 차지 않습니까?
네.
예.
차기 때문에 그 한방에 또 다니지 않습니까?
네.
예.
제가 적당한 운동과 그 다음에 또, 어, 몸을 따뜻하게 하는, 어, 한약을 좀 먹으라고도 했습니다.
음. 예.
음.
하고 그렇게 꿈에 또 이렇게 유리성이니까 몸이 찹지 않습니까?
예.
찼기 때문에 더 깨야 되겠죠.
예.
또 성은 못 나오지 않습니까?
네.
예.
문이 없으니까.
예.
그래서 몸을 덥게 하고 한약을 먹이고 운동을 시켜서 나오더라고. 애가 뛰어논다 했죠.
네.
예.
뛰어논다는 것은 그 뱃속에서 꿈틀거린다는 걸 생각하면 되고,
예. 예.
아.
그 다음에 웃는다는 것은 자기를 보고 웃는다는 것은 친밀감을 갖고 있습니까? 없습니까?
예.
네네.
갖고 있으니까 자기 아이가 맞죠?
예.
네.
데리고 오면 되지 않습니까?
네.
예.
그래서 데리고 올 때 몸을 따뜻하게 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예.
여기 아이는 두세 살이라고 보였죠?
네.
예.
그러니까 뱃속에서를 치면 배는 열 달 만에 아이를 놓기 때문에 두 달 내지 석 달 후라고 봐야죠.
음.
아직 안 나왔으니까. 그
예.
음.
유리성 속에 있으니까.
네.
예.
그죠?
아, 그러네요.
자기 몸을 두세 달, 그러니까 한약을 어, 두세 달 먹고 운동을 요 뛰놀았기 때문에 자기도 운동을 해가 몸을 덥게 해야죠.
예.
아, 그러고 난 뒤에 이제 임신이 되는 거네요.
예, 예, 그렇죠.
음.
음,
그리고 선생님, 염파는 뭘 보고 말하는 겁니까?
예. 아, 염파라고 하는 것은 산에 가면 여러분들이 산에 가서 소리를 지르면 소리가 돌아옵니까?
예.
안 옵니까?
돌아옵니다.
오죠.
이런 말 있죠. 옛날 사람들 말에 소금 먹은 놈이 물 켠다는 말이 있죠.
예.
안 그래요?
네.
예.
요즘 이것도 선거에 해서 뭐 무슨 돈 주면 표 찍어준다. 한때는, 요즘은 그런 게 없습니다만은 옛날에 그런 거 많았죠.
네.
예.
무슨 말이냐면 은혜를 받으면 그래 신세 갚는다. 뭐 이런 쪽이 되죠.
네.
예.
뭐 은혜 갚는 뭐 학이라든지 뭐 그런 옛날 전설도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마찬가지로 염파라는 것은 마음의 파장을 염파라 그러죠.
네.
예.
내가 생각을 뿌리면 저쪽에서 답이 오는 거죠.
나, 네.
음.
햇빛이 공중에서 날라오죠.
네.
예.
그 날라오는데 종이 한 장 못 태우는데 돋보기를 들이대면 어떻습니까?
답니다.
예.
타지요.
네.
예.
아무 세균이 보이지 않는데 현미경을 들이대고 돋보기를 들이대고 안경을 들이대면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예.
왜요?
맞아요.
저 달나라 별나라가 뭡니까? 만원경을 당기면 보이죠?
네.
예.
내 마음을 눈 조리개로 삼아가지고 하다가 보면 염파가 돼요.
네.
어.
아무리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일반 사람들이 꿈이 꾸지 않는 사람이라도 내일, 내일, 내일 새벽 세 시에 비행기를 타고 어, 미국 여행을 가야 되는데 한 시에 일어나지 않으면 안 되겠다.
예. 예. 예.
음.
그럼 어떤 사람 초저녁에 자는 사람도 한 시에 일어나야 된다 된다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네.
예.
근데 보통 뭐 시계 두 개, 세 개 준비해 놓죠.
네.
예.
근데 대강 보면 시계 울리기 전에 정확하게 일어나더라 이겁니다.
음.
그것도 염파예요.
예. 아, 그렇구나.
네. 어.
하지 않으면 안 된다.
예.
그렇게 할 때는 염파가 작동을 하더라 이겁니다.
아.
아, 쉽게 말해 내 정신세계가 염파네요.
그렇죠. 마음을 가지고 하면요.
예.
마음을 가지고 하면은 꿈이 나와요.
음.
꿈이 나옵니다.
예.
꿈 안 꾼 사람도 있죠.
네.
예.
집중을 안 해봐서 안 나오지 실제 나옵니다.
어.
음.
우리 집에 뭐 어떤 사람도 꿈, 나는 절대 꿈 안 꿉니다 해놓고 우리 집에 나를 만나고 난 뒤에 꿈을 다발적으로 꿔가 와요. 그거 왜
아.
예.
그렇습니까?
예.
그거는 견물생심이라 해서 보지 않고는 모른다 이
예.
음.
말입니다.
예, 잘 배웠습니다.
예, 예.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내용으로서 어, 여러분들을 찾아갈까 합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또 당분간 돈 버는 이야기로서 또 꿈과 돈을 연결해서 하게 되면 굉장히 좋습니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